지우가 마구마구 뜬 거야 봐봐 혹이 있잖아.
이게 너무 빵 맞잖아.
어떤 장난감? 엄청 매워.
매워요.
앉아서 해야지. 눈을 찾아.
Waited for so long.
기저귀 안 먹어.
This is.
이거 놓고 오, 오, 하하. 기저귀 입고 다는 제주에
너 똥 안 쌀 거면 팬티로 갈아입어야 돼.
똥 쌀 건데.
알았어.
음, 엄마 나가 있어요.
자, 지우 선물 받으세요.
지우야, 저거 봐.
에?
이?
우와.
뭐야?
음, 이거 뜯어볼게.
우와, 지우 짱구 포장지야. 지우가 뜯어봐, 마구마구.
아니, 지우 짠 거 알아?
몰라. 지우가 마구마구 뜯어봐.
지우가 뜯어.
어?
뭐야?
대박! 미친 거 아니야?
그, 왜 미쳐?
이것 봐!
지우야 뭐야?
지우 이거 알아?
이거 12,500원.
아니야 이거 23,000원이야.
어디 알아?
진짜?
어.
어디서 샀는데?
인터넷 22,000원이야 이거.
이거 빼도 돼요.
이렇게 비싼 거 샀어?
너가 왜 감동받아? 지우 감동받아야지.
아, 요즘에 진짜 슈퍼윙스 엄청 지우가.
그니까 그때 말했잖아.
야, 대박. 야, 장난 아니다. 야, 이거 내가 감동받았어. 어떻게 엄마 감동받았어, 지우야.
지우야, 지우 이거 뭐야
지우 좋아요?
지우야, 이거 슈퍼윙스 이거 호기 친구야.
이거? 알아?
너무 감동이라 그래?
응.
오, 너무 귀여워.
지금 지금 보는 거에 없는 거 아니야
너 너무
가자.
혹시? 티노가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런가? 이거 슈퍼윙스 친구야. 봐봐, 호기 있잖아. 야, 지우야, 너 지금 말이 안 나오는 거야? 어, 미안.
빨리 뜯어달래. 얘가 이름이 뭐야?
얘 호기.
호기. 이게 지우가 유일하게 하나 있는 슈퍼윙스야.
호기를 제일 좋아해?
그치, 주인공이야.
걔가 제일 주인공이야.
그래서 좋아하나? 그럼 여섯 번째가 친구야?
지우야 어디가? 지우야 호기 어디 갔어?
호기도
호기 호기 갖고 와봐. 호기 맞지?
호기 어디 있어? 호기.
응, 호기 맞아.
호기 호기 어딨어 지우야?
호기도 저렇게 생겼어?
응, 빨간애.
어 봐봐.
아까 봤.
티노는 색단 변신 가야 구나.
음,
머리 완전 최신인가?
티노 다리 펴줘?
근데 왜 이렇게 싸?
응.
얘는 싸.
지우가 한번 펴봐.
얘는 그
이게 작은 작은
터졌어, 엄마가
못 펴겠어?
미니라서 그래.
아, 그래?
예뻐.
야 요런 이렇게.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는 없어.
오렌지 아니야, 망고야.
망고야, 망고.
저거, 망고 옆에 있는 거.
이거 벌꿀집?
응, 나도지.
응. 아, 니네 진짜 다 컸다.
맞아요. 지우도 컸고 저도 컸고.
음.
지우야 진짜 형하고 5학년 되고 지우는 다섯 살 되면은 진짜 말할 수 있겠다. 진 거구나.
이게 방구야, 방구.
망고라니 여기 이건 호박이야 지우야.
이게 방구야.
이건 포도.
이거 방구.
이 전지우에 다 망고라고 해.
아니 그 밥을 집에 가서 먹는데 나는 내 내.
어 이거요.
아,
골목길 모퉁이에 Baby bird and mama bird 아련히 봤지만 Oh baby I love you better than I
뭐? 다 혼자 다 가능하고 하는데?
누군가에겐 흔하지 않아.
진짜 있어요. 한국에 이사.
네. 나도 음, 음, 이건 더고 음, 음, 음.
뾰로롱 뾰로롱 방구.
빵.
거기 가지마 아프잖아.
보통 막았잖아.
진, 지우야. <laughs> 빵 먹어도 돼.
내가.
진짜?
잠깐만 똥꾸빠꾸야. 뭐야? 목 말랐나 보다.
음. 오빠 반찬 중에 그것 좀 더 담아와 줄래요? 일어난 김에.
이거 매운 거야?
음, 엄청 매워.
오우 씨, 반찬 왜 이렇게 많아?
엄마 매, 엄마 매워요?
음, 매워요.
꼬막.
엄마 아까서 매워해봐요.
아, 매워. 이거 안 먹었나?
밥 먹었어.
어때? 아,
햄, 햄,
그거 가는 바람에.
이거, 이거 오리야, 오리. 오리 훈제.
햄.
무채 엄청 맛있던데 이거?
힌데 도로.
어, 많이 먹어.
오인데, 오인데, 오인데
응.
무채 엄청 달아 이거.
도로.
요즘 무가 엄청 달대. 너무. 그 스티커에서 빵 찾아봐, 지호야.
빵.
맞지?
응.
어, 또, 또 지호 코끼리 코 어딨어?
고,
어,
여기. 토끼 못 빼겠어.
도와줄까? 자, 지우가 떼봐. 그래서 코끼리 코 찾아서 붙여줘.
어.
그 다음에 돼지 코 어딨어? 돼지.
여기.
음, 돼지 코 떼서 붙여줘. 지우 앉아서 해야지. 지우 그러면 이번엔 눈을 찾아 붙여줘 보자. 응, 여기서 눈.
이거.
응, 지우가 빼봐.
여기도 잘 봐주세요. 또왕.
도안.
또왕 또왕.
또왕 또왕.
아.
거기는 예약을 정말요. 맞은편이 저 밀락점이거든요. 근데 손님으로 오셨는데 자기네 선생님 원장님.
뭐?
응?
뭐야, 방귀 꼈어?
내가 방금 줬어. 공? 공?
지우야, 공 가져가게?
응.
아니야 공은 여기서 놓고 가야 돼. 공 잃어버릴 수도 있어.
어, 여기다 놔줘. 지우 여기 냅둬줘.
여기다 보관해줘.
아빠 차요?
뭐?
매워?
지우야.
아자자.
지 어디 가?
응, 나야 그건 나.
우리 소극장 갈 건데 오늘 보는 연극이 헨젤과 그레텔 연극이야.
아, 양고기구나.
음, 우리 오늘 이거 보기 전에 이 책 읽고 갈까? 그럼 더 재밌을걸? 어때? 헨젤과 그레텔. 가난한 나무꽃 집에 먹을 것이 또 어느 날 밤 새어머니가 아버지를 다그쳤어요. 어른들이 잠들자 오빠 헨젤은 살며시 뒤뜰로 나갔지요. 되었죠. 이튿날 나무꾼 부부는 오늘 일을 미루고 깊은 숲의 조약돌을 하나씩 떨어뜨렸답니다. 우리는 나무를 해올 테니 여기서 기다리고 있거라. 번째 반짝이는 조약돌을 따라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엄마, 이거 봐.
피노키오도 읽을 거야?
응.
알았어. 옳지. 스티커 또 붙여줘, 다른 곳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우와, 지우 잘한다. 지우야, 모자랑 또 뭐가 달라? 그래? 지우 아까 이거 뭐라 그랬지?
음, 담다이.
그치?
이거.
그, 음, 두 개 잠자리랑 새가 다르지?
아니 여기서 봐 여기서. 오!
과연 우와!
자 찾아봐.
이번엔 초록색 자동차와 사람이다.
초록색 자동차 찾아봐. 초록색 자동차 찾아봐.
요
여기 찾아볼까? 이게.
이것 참.
내일 아이들이랑 숲속에 소풍 가자고 얘기한 다음 두고 올.
오빠, 소리가 들리지 않아? 친구들이었구나. 어, 오빠, 또 이렇게 꾸며줄 수 있어요? 맞아요. 그렇게 꾸미는 거예요. 좋아요. 고마워요, 친구들.
절대 못 찾아오겠죠?
너무 깊은 숲속에 두고 왔어요.
누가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숨어서 지켜봐야겠어.
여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좀 더 기.
한 거지? 어...
지우 재밌었어? 음, 이제 가보자. 음,
유산균, 유산균 안 먹었어.
그 한금 먹고 와.
아릿하게 저려오는 왼쪽 발에 잠이 든 널 깨우고 싶지 않.